랜능크 막 그 상대 도둑 그런 거 능력 떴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야, 몰라, 몰라.
오죽 오랜만이다.
어, 잠깐만.
어?
게임 보는데 화나네 진짜로.
아,
아, 왜 내가 방 만들었지? 갔다 올게요.
화이팅, 화이팅.
또 찔러, 좀 찔러봐 한 대씩.
쑤셔.
때려야 되는데.
역시 아, 그 한 대도 좋아.
그치?
와, 월요철이야.
이제 8링. 이제 나오면 12링.
이거 한번 그럼 소모해야 돼. 잠깐만.
조금만 찌르자, 조금만 찌르자. lair 보면 개이득이잖아.
오케이, 나이스.
Lair 보면.
본진까지 올라가면 안 되나?
Nice.
그냥 이거? 아싸리?
Lair 오면 개이득이야.
이제 lair 보면 끝난다.
투지 세우고 그냥 올지, 아니 그냥 올라가자.
3질 다 가자.
근데 lair 그냥 와, 근데 다 아니 좋다 이러면.
너무 너무 좋다.
아, 근데 나이스. 잘 빠져나왔다. 아니 여기 세워, 여기. 이게 베스트다.
와?
아니 이게 그러니까 ling 잘 돼가지고 위험했는데
바로? 그니까 바로인데.
두 마리가 생각할 수 있어.
<laughs> 바로 이거 바로 안 보여주네.
<laughs>
두 마리 온다. 딱 probe 나오고.
이거 원질이랑 probe 땡까지면 안 돼. 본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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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본진 막아야지.
아, 그냥 맞게 zealot으로.
아, 그냥? 야, 앞마당 egg 쳐야 되는 거 아니야?
시간 그냥
그치? probe 하나랑 감싸지.
비비러 나온다.
뚫는다.
어? 슈퍼 뚫기? 아, 잘 뚫렸다.
잘 뚫렸다.
근데 본진은 막았어.
드론만 한두 마리만.
대신에 본진은 그냥 막았어.
오?
어?
Nice.
다시 막아줬다. 아, 까비.
Nice? 아니 근데 게이득 보는데?
그러게.
그러게요?
그냥.
아니, 포토 바뀌잖아.
그지?
어? 저글링도 다 제거당했네?
나갔어.
저 피 없어서 언덕에서 치면 돼.
아, 나간 거구나. 다시 들어오는 거구나.
안 돼.
아, 언덕에서 치셨으면 좋았는데 저거 투.
아, 근데 spire가 좀 생각보다 많이 빠른데요?
빠르다. 그거 생각해야 돼. 이제.
Dragoon 뽑자, dragoon.
근데 어차피 지금 뮤탈이 안 찍혀.
내구리.
돈 봐봐.
그냥 한 3, 4뮤는. 근데 저건 언제든 찍을 수 있어가지고.
3뮤?
포토 하나씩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two star 해도 되고. 오, nice.
오, 아우, 잘 뺐다. 아, 근데 하나 땄어야 되는데. 어, 땄다!
나이스!
Nice!
그럼 괜찮지.
Two star해 그냥.
아, 그냥 포토만 지었으면 좋겠다. one photo씩이면 다 막는데.
이거 죽이면 지을 듯? 어? 아, 짓는데?
아, 좀 늦었는데?
좀 dragoon이 나와야 돼, 이러면. 한 마리는.
앞마당은
아, 3유?
아, 애매한데?
딱?
3유 2컬?
어, 들어 나오겠다.
아, 딱. 와, 딱 노렸네.
사질 그냥 뛰자, 그냥 사질을 그냥.
아, 근데
뛰어야 되는데.
사딜이 시간 벌어줘야 될 것 같은데?
Dragoon 앞마당 가고.
아니, 앞마당에 있지.
두세 마리 잡혀도 돼.
근데 이거 포토 취소 당하는 거 아니에요?
일꾼 좀 죽어도 되는데?
포토를 안 치네?
어? 근데 일꾼 좀 많이 아, 이 정도 죽어 괜찮겠다.
근데 본진 잠깐만. 아, 완성되나?
Corsair? Corsair는 살아야 돼.
아!
아! 아, 뭐야, 왜 바뀌었어 방금. 한 마리.
근데 이러면 어차피 뮤탈이 최단 동선 못 오잖아 어차피.
오케이. 뭐지?
마당 포토 때문에.
아, dragoon 하나 더 나온 거 진짜 다. 야, 어디 가냐?
Dragoon, dragoon.
스컬 점사에서 스컬지.
뭐해, 뭐해? 아, 스컬 점사 해놓은 거야?
아, 근데
근데 한 마리 데려가야 되는데.
아, 그래도 됐다.
아씨.
아, 다 따로.
오! 나이스.
아, 많이 좋다 그래도.
너무 가난해서 저거 애초에.
그러니까 이거
그리고 뭐 레첼 5개까지는 펴지고 있어야 되는데.
Corsair만 이제 안 죽으면 돼 이제는.
아, 근데 포토 너무 늦게 지어가지고 괜히 털렸네.
그러니까.
저기.
아! 아!
어?
이러면 좀 애매해지잖아 점점?
아, 이러면 투스타 올려야겠는데 이러면. 캐논 위치가 너무 안 좋아.
커져.
아.
아, 이거 쉽지 않다 이런 게임.
취소해.
아!
아.
우리는 아니야 현재 이거.
잠깐만.
근데 이래도 할만하긴 하지 않아?
근데
투스타 근데 걸렸나?
이게 방무여가지고.
아, 배터리랑 취소해.
아, 근데 아도 너무 크다.
배터리
와, 이거 그냥 짓는다고?
캐논도 취소해.
엄청난 올인인 줄 아나 지금?
대박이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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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
어?
아씨.
졌다 이거.
좀 빡센데? 방업돼야겠는데 이제. 제발!
아, 움직임 좋았다.
아니 캐논이 왜 이렇게 안 쏴 근데?
좀 delay가 있는 느낌이야 캐논이 쏘는 게.
방금 그랬는데?
근데 12시 깨면서 이거 앞마당 막아봐.
그렇지, 잘 봤다.
인정. 투스타니까.
공일업 됐다 저거. 그렇지, 여기서 좀 갉아먹어. 그냥 죽더라도.
커세어 01업 개센데?
12시 오케이 나이스. 공일업 zealot이야. 아, 근데 sunken 하나 있네.
둘 다 01업 됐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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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무조건 이득 봐야 돼.
지금 그렇지. 이득 봤다 일단은.
와, 역포 나온다, 질러.
이거 왜 이렇게 세?
그래도 시간 잘 벌긴 했는데. 저거 근데 챔버를 지었네?
아, 저그가 방업 좀 늦게 찍었구나.
너무 가난해서
예, 오뮤 그 가난해가지고.
그러네.
4회 땐 그냥 올인이네. 투스타인 거 알고.
그러게. 올인이다.
김성대식이네 이거.
근데 뮤타를 이렇게 많이 찍어가지고 커세어로 공중만 먹을 수 있으면은 좀 이길 것 같은데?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좋은 거 같지?
아, 방위로 미제됐다.
지금 옆치기, 옆치기, 옆치기.
옆치기라도 해. 잠깐만, 아, 잘해야 돼, 근데.
오, 옆치기! 오, 이 정도면 된 거 아니야?
잘했다.
뒤잡자! 꼬리 잡아!
제발.
꼬리 잡기!
잘 먹어야 돼.
잘했다.
와, 오, 야, 야.
오!
나이스.
이 정도면
아직도 9코야.
잘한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이긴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괜찮은 거 같은데요? 12시 3질러?
공중 다 잡았잖아 이제. 스커지 이기잖아.
이걸 잘 버텨야 돼.
그러지?
어, 하나 죽었다. 다행이다.
하나.
이걸 잘 버텨야 돼.
어디까지 붙어야 돼?
오!
어, 저기 잘했다.
나쁘지 않아.
12시. 잠깐만, 12시 잘 붙었고, zealot.
됐다. 됐는데요?
나쁘지 않게 지금 오버 잡는 중.
아마도 오버 다 잡는 중.
개꿀?
다크?
12시 dark!
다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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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
Nice! 됐다, 나 이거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 됐다, 됐다, 됐다.
데크 간다, 데크.
나이스.
Corsair 그냥 싸워! 아, 다 개핀데.
이거 오버만 뜯고.
오버 수급됐다.
아니요, 12시 가야 될 것 같은데, 12시 오버 잡으러?
아, 끝났다, 끝났다, 끝났다.
커세 두 마리 찍고, 그렇지. 12시 가면 돼.
나이스!
나이스! 됐다.
아니, 지금 1, 2업 돼 있네, 토스 유닛.
저거 노업인데 1, 2업 돼 있네.
찍고, 아!
와, 진짜 corsair가 다 있다.
어, 다크.
그래도 한 마리 죽었어.
6컬지로 한 마리, 또 6컬지로 한 마리, 그게 좀 컸네.
아, 이걸로, 그나마.
이러면은 조기석 김지성?
조기석 김지성.
아니요, 아, 나 아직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된 거 아니야? 아직 모르나?
아, hatchery 깨면! 나 깨야지 할만할 것 같아.
3다크! 다크가 이기잖아.
방어 떼가지고?
거의 다 설치를 썰러. 그치? 돼야 이기.
오케이! 야, 다크 신의 한 수다!
됐다, 됐다. 와, 뭐야, 다 다크야!
이것 때문에 나, 그러니까 이것 때문에 괜찮아.
추가 투다크 판단 좋았네 이게.
그러니까. 아, 나 게임이.
와, 변내기.
와, 씨. 또 이거 털면 이건 못 이겨요, 저그가.
나이스.
그냥 깨, 그냥 깨, 점사해. 점사해도 돼.
깨지. 근데 그냥 싸우기?
아, 용감하네.
이것도 괜찮다. 이것도 뮤타 다 죽이니까 이러면은
뮤탈 다 소모시켰다. 와!
와, 아, 빼고, 그렇지!
또 그렇지. 아!
와!
오케이! 됐다, 됐다.
아니, 왜 이렇게 잘해, 변내기?
쓸어.
야, 뭐야, 갑자기. 야, 살아, 해처리.
오, 짭제 잡는 건 큰데?
와, 저거 앞마당 드론 봐봐요. 뭐야, 이거 다 원개 갔어야 되네.
다음에 또 이클리스야. 조기구이 맵지옥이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아니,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오케이, 괜찮은데?
시메니가 이클 잘하지 않나?
시민이 나올려나?
<laughs>
아, 한 대! 나이스! 됐다.
와, 끝났다. 이거 진짜 끝났다.
아, 진짜 저그 대 토스전 공중전 너무 중요하다.
진짜.
와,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시원하게 8대0 갔으면 좋겠다. 이!
인정.
아, 그래. 컨디션 관리해야 돼, 내일.
내일 또 자야지. 또 예선해야지, 우리도.
내일 예선 뚫어야지.
인정.
내일도 프로리그 한단 말이야. 와, 바로 반응.
오, 반응 뭐야.
오.
갑체. 럴커가 생각보다 많이 나오네.
썰고. 나이스. 또 요보.
야, 커서 죽으면서 뜯자.
다크도 팔려?
센터!
정면!
나이스!
스톱!
썸 나이스!
와!
한 번 더! 없어?
한 번도 없어?
와.
깨비. 지금 다크 본진 다크 살렸어 저거 본진.
아, 템 있었는데 많아? 왜 안 찢었지?
<laughs> 왔다 갔다.
와, 이거 택용이 형 플레이 아니에요?
아, 현재 플레이지. 아, 근데 잠깐만, 이거 좀 이상한데?
근데 지금 다 모아서 가면 끝난 거 아니야? 엄청 나오고?
그러니까 아니, 그런가? 멀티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다크 살아있어.
아, 잠깐, 나 진짜 이상한 냄새다, 진짜로.
아니, 이거 오버 다 찢어가지고 안 나와요, 저거.
끝난 거 같은데?
그렇긴 한데 이거를 박자니 좀 이상한데 나는?
그냥 가자. 막지 말고 그냥 가자.
박아야 되나?
가면 안 돼 그냥? 가면 못 미나?
가야 되나? 근데 그럼 앞마당은?
앞마당 그냥 안 막지 뭐.
저거 빈집인가?
아, 봐봐. 좀 이상하다니까?
돌아서 먹고.
돌아오네.
근데 방이 없댔다 그래도.
와, 업그레이드 왜 이렇게 빨라?
어, 아, 잠깐만, 좀 이상해.
와, 근데 저거도 공이업 됐네?
어, 템 냅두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가려면?
아니 그냥 가면 안 돼?
그러니까 저거 지금 토스 본진이 말라서 그러잖아요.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그래도 유닛 팀 대결이 너무 상대가 안 될 것 같은데?
여기서 템만 안 잡으면 돼.
어, 그러니까 정면, 아!
템만 안 죽으면 돼. 아! 아! 두 개?
아, 괜찮아, 괜찮아.
아 근데 왼쪽 거 다 먹으면 돼. 괜찮아. 그러면 밀 수 있어.
그러니까 정면이 thank you야, 이게.
Dragoon 힘이 너무 세, 지금. 아!
오 이제 가자. 이제 가자. 무시하고 이제 가자 이제.
그렇지, 이제 가면 돼, 맞아.
뭐야, 저거.
3시 지면서 가자. 오 사질 드랍 놓아.
저거 사땡이도 먹었었네, 이 와중에.
사질 드랍 하면서 one dark 숨겨놓은 거 같이 가고.
나, 와?
아, 잘한다.
정면도? 그렇지. 이거야.
야 잘한다.
이러면 이제 안정적이야.
아, 둘 다 잘한다.
근데 토스 앞마당도 말았는데?
그러니까 좀 빨리 끝내야 돼. 12시, 잠깐만.
지금 힘 주면 돼.
아, 12시 가면 돼.
앞마당도 될 것 같은데?
그냥 앞마당 밀자.
앞마당, 앞마당 좀 위험하지 않나?
근데 one 다플러인데?
12시?
에이.
그냥 가도 되나? 아,
12시?
12시도
잠깐만. 아유,
12시, 12시 가자. 12시.
충분하지.
아, 무섭다니까, 지금 현재도?
2시 다크 하면서 그치. 12시 올고.
근데 앞마당 이거 다 더하면은 한 1000 정도 있는데요?
그렇긴 해. 이거 제대로 먹고. 스톰 아껴요?
아, 된 거 같, 됐다?
아니, 힘이 너무 세, 토스가.
유닛이 너무 많다.
Dragoon이 너무 세.
인정, 방위협이라. 잠깐 온다, 템, 어, 그렇지. 템 아끼고. 그렇지. 못 올라오게.
와우, 좋은 자리 선점.
그렇지.
3템, 3템, 3템.
센터템.
오, 그렇지. 사템. 그렇지. 왔다. 사템 왔다. 이러면서 내 꽂고.
끝났다.
GG.
와, 룡대룡 해설.
아, 진짜로 나 진짜 이거 몰랐다니까, 이거. 무서웠어. 내가 토스 입장이라면.
말라가지고.
어.
근데 무서웠어도 이길 거잖아 결국에.
아, 그렇긴 한데 이게 신중하게 잘한 거야.
어.
나 진짜 신중하게 잘했어 이거.
나이스.
와, 스톱 대박.
나이스.
와.
아, 이런 거 반응하기 힘들지. 하는 거 보고 있어서 아쉽나 보다.
와.
어우, GG 깐지나게 치는 거 보소.
문자 내 문자?
<laughs>
누구 나올 거야 오늘?
전진게이트 누가 홍콩 갈 거야? 기석이 오케이.
아무나 나와.
<laughs>
기석이 들어와.
우리 한번 프로브에 마땅히 가자.
조레이저, 이레이저, 맵지우개 가자.
<laughs> 오.
간다. 전개 진짜 한다.
간다 간다.
와, 이거 어디에 지는 거야?
<laughs> 조기구식 보인다. 어리 많이 왔다 갔다 하다 다 맞기. 제발. 희소식. 저 일단 짝 뻐방 2명이야. 2호까지 하면 뻐방 일단 3명.
와.
만약에 지더라도 타격 없어.
<laughs>
와, 엄청 전진하네.
좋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터치 안 온단 마인드로.
아니, 저번에는 막 더 앞에다가도 짓던데?
엄청 전진하네.
그러니까 이번엔 좀 아까지 나오려나 했나 봐.
아, 이렇게 해서 여기 앞에서 애쉬 빨리 나오면은 바로 probe 추가?
어?
어?
한 마리 나가는데요?
어?
뭐예요?
엥?
어? 두 마리로 빈세이?
그건가?
두 마리로 배럭 겐세이?
그러려나 본데?
그런 건가 보다.
아, 10배럭이네?
아니, 상대를 뭘로 보는 거야?
십바락.
그러니까.
이거 랜능크에서 하던 거 아니야?
그러게. <laughs>
근데 거의 한다. 세 마리 잡힐 것 같은데? 느낌이?
이게 막 그럴 때 아니야 이거 막? 랜능크 막 그 상대 도둑 그런 거 능력 떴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오죽 오랜만이다.
<laughs> 야, 몰라, 몰라!
잠깐만!
어?
어? 어?
<laughs> 죽었다! 나이스! 아, 죽었다! 나이스!
벌써 한 마리?
몰라, 몰라.
아, 근데 10배럭인데 이거 너무 가나한테 되나? SCV도 막 나오고.
어, 매너 pylon까지?
메파.
몇 바, 몇 바, 몇 바, 뭐, 바!
아, 깨비야. 했다! 나이스!
오케이, 배터리까지?
아, 기석이 정신 못 차려요.
어, 야, 뭐야, 두 마리로 앵커?
어, 두 마리로 엠콘.
어, 야, 뭐야, 잡았다.
오!
하나 빼고,
아!
봐봐.
그렇지.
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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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
<laughs> 나이스!
와, 야,
아니, probe 에너지 뭐야? 거의 다 새거야.
야, 이제 배터리 바꿔, 이제.
<coughs> 아니, 저 서플 위치에다 barrack 박으면 안 되나? 아, 그 배터리 박으면 안 되나? 벙커 밑에다가?
그러니까, 아니, 배터리 박으면은 probe도 채울 수 있잖아.
그러게?
그러네. 아, 근데 이러면 안 하겠다, 벙커 지어서. 어? 가스러시까지 되는데?
그러게. 가스 취소했네.
아, 그러네.
뭐야? 아, 근데 안 하네. 그냥 멀티 하려고?
그럼 기석이한테 two probe 가도 이렇게 할 수 있겠다.
아.
<laughs> 맞죠?
Zealot 못 봤잖아. 이거 게이트 못 봤는데 이렇게 한 거 아니야? 그럼 two probe 가서
<laughs>
<laughs>
겐세마하면 가스 취소하고 혼자 이렇게 하네? 벙커 박으면서.
그러니까, 이러면,
어, 저는
깨비.
나이스. 좋아요.
이제 가스러시 할 필요 없죠. 이거 가스 달고 그냥 사이버 가면 되지. 가스러시 해도 되고.
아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러게?
좀.
와.
하면 근데, 아, 근데 <clears throat> 질럿이, 아, 하면 근데 게임 끝나겠다.
근데 어? 어, 잡는다 저거?
잡아, 잡아.
나이스!
와? <laughs> 아니, two probe.
기석이. 아, 저거 22 이거 딸피 두 개인데 다닥 안 되나?
그러게. 이게 보고 있을 듯 댄저라면. 잡으려고 한다. SCV.
가스러시 때리자 그냥 아싸리 지금.
그러니까 그게 또 어그로 끌릴 것 같은데?
지금?
어? 오른쪽 왼쪽?
지금
어?
덮치자.
잡아! 아!
아, 개피들.
아, 개핀데?
아,
위에 거. 사이버 드라 완성인데?
어? 드라군 찍었어요?
이거 줄 다 죽고 게이트만 안 깨지면 되는데.
어. 아, 근데, 아, 그냥.
아, 빼기 뺀다.
6마리면 도망가, 도망가.
6마리냐 좀 세긴 세.
그러니까 딸피라서.
드라군까지만 기다려.
아, 근데 깨지면 안 돼. 그래도.
깨지면 안 돼.
드라 뜰 때까지, 딸피니까 드라 뜰 때까지만.
아, probe 잡힌다.
와리가리.
잠깐만.
어?
잠깐만. 본진 게이트 안 지어? 어? 벙커진 뭐야?
손벙커.
아, 이러고 그냥 더블 먼저 하려고?
<clears throat> 야, 수리비 500원. 예, 예약.
<laughs>
어, 이거 소모 맞아?
아, 근데 굳이 안 써도 되잖아. 많이 많은데?
야, 되는데?
아, 개피들?
어? 뭐야? 소모가 되긴 되네.
근데 소모는 테란이 좋은 거 아니에요?
아니, 어차피 질러 쓸 데 없어서.
<clears throat>
잠깐만. 팩 command?
와, 팩도 지었네.
수입이 진짜 500원, 500원 뜨겠는데?
가스도.
아, 넥도 우리가 훨씬 빠른데 수리비까지 뜯으면 이거 그냥 게임 끝난 거 아니야?
Command, 아니, command가 안 지어져. 지금 지었어. 잡아야 된다.
<clears throat>
730? 750?
야, 지금부터 이제 수리비 천국 갑니다잉.
이제, 와, 아주 나이스.
와, 이러고 다크까지?
와, 에이둔
다크 드랍인가?
너무 좋아. 너무 좋다. 다크. 아니면 걸어다크 같은데?
걸닥인 것 같아.
와, 걸닥인데 엄청 가까이서 걸어가네.
그러게, 코앞이네.
어,
<coughs>
또 지었다?
염석대에서 많이 쓰던 빌드잖아, 이거 걸닥.
누가?
염석대에서 이 빌드 많이 쓰던데.
아, 그랬나?
염석대 그 세아님이 그냥 갔으면 됐잖아.
아, 아.
그러게. 좀 아프네, 그게.
<laughs>
뼈 아프네, 그게.
걸닥이네.
와, 근데 진짜 도매는 모르는 게 없다.
아니야.
그거야. 또 걸어다니는 커뮤니티잖아.
이거 잡아야 돼. 아, 보여주면 안 돼.
오, 잘 봐. 오, 이거 잡으면 근데 3게타 한 볼 수도 있어.
어? 그렇지.
잡아, 잡아.
오케이, 오, 일단 다크를 못 봤다.
와, 근데 3게이트는 뭐예요?
그냥
그냥 돈이 남아서 한 것 같은데?
일단 짓긴 해야 돼. 앞에 깨질 거 대비해가지고.
아, 이거 근데 오히려 봐서 모른다.
아, 그리고 2게이트인 거구나.
3게이트라서 옵삼 귀신이었나 이거.
이거 3패 같은, 아, 잠깐 뭐지? 3탱 아니야?
이거 아예 모르는데 다크를?
아니, 뭘로 막아?
끝났다.
그냥 끝났는데?
현재 3kill?
이러면 김치맨 1대4?
오, 김치보이?
나 빼.
김치보이, 아, 김치보이 대장이면 못해?
아, 그래요?
좋은데?
나이스. 쉴드만 벗겨졌다. 가면 그냥 끝이에요. 탱까 썰지만 말아.
어?
썰어도 돼.
그때
이거 썰어도 이겨.
아, 근데 그때는 상대가 벙커가 우리 앞마당이었고, 근데 이건 딱 상대 앞마당이잖아.
그렇지. 이건 썰어도 돼. 나이스!
아, 근데 진짜 개빡치겠다, 테란 이렇게 치면.
오.
이거 없어. <laughs> 이제 와?
와.
오.
야, 뭐야, 8대0 각인데?
진짜.
아, 왜 이렇게 잘해?
도매니 자신 있으면 도매니 하고 이클. 내가.
야!
나다!
역시 딱신.
아, 너무 든든하다, 우리 팀.
아, 역시 딱신. 현재랑 딱신이 다 닦았네.
다 닦았네.
어우, 씨.